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템 유튜브 친구들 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임다의 얼굴을 가장 많이 닮으신 분께 십만 원이나 드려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다가 이렇게 한번 이렇게 갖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댐 짝짝! 본인 친구시고 허락을 받았답니다. 아, 이거 아니죠. 아, 선생님 이거는 음 약간 좀 비슷한 느낌이 있기는 하네. 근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 어... 일단 check it 하고 넘어갈게요. 이것도 역시나 제 사진이죠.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이거는 선생님 약간 저를 닮았다기 좀 어렵죠. 뭐 싸이월드야? 이거 뭐 싸이월드 미니홈피에 올라갈 사진 아니에요 이거? 야, 진짜 죽는다. 진짜 하지 마라. 진짜로 이런 거 하지 마! 잠깐만. 어? 잠시만. 어? 어? 어 잠깐만. 오, 오, 잠깐. 오. <laughs> 뭐야, 뭔데 이 사람 누구야? 야, 진짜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야. 봐봐, 이거 나지. 아, 이거 이런 거 이런 거를 하지 말라는 거야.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너무 닮아 닮긴 했네. 아니 근데 이거 하지 말라는 말이야. 이거 뭔 행동이야 이게? <laughs> 야, 남자친구인데 나랑 진짜 닮았대. 근데 닮았어. <laughs> 야, 잠깐만. <laughs> 봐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약간 좀 느낌이 있네. <laughs> 아니 뭐야 이 사람. 야, 너 그만 좀 해. <laughs> 아니 이거 언제야? 이거 도대체 언젠데 이게. 아, 이거 좀 하지마 이것 좀. 아는 동생인데 허락 받으셨대요. 만나보죠. 야, 씨, 진짜 잘생기긴 했다. 응? 에이, 안 똑같죠. 이거 이거 뭔가요? 네, 이거 인피니티 스톤 아닌가요? 이거 소울 스톤 아니야 이거? 아, 소울 스톤 아닌가? 타임 스톤인가? 이거 뭐지? 아, 이분. 어, 이분 임팩트 있네. 이분 임팩트 있네요. 본인입니다. 보냈거든요. 사진 보시죠. 저거든요. 이분입니다. <laughs> 아니 저기 아니 <laughs> 아, 이게 동일 인물이야 이거. 뭐야 이 사람 이거 임팩트 있네. 아니 이거 누가 <laughs> 아, 이분 임팩트 있으시네. 아, 좋았어. 자, 이번에는, 이번에도요, 제 사진. 자, 이 사진을, 이거는 선생님 약간 좀 불량 감자 아닌가요, 선생님? 어. 어, 선생님 그래도 나름대로 방송 나오신다고 이렇게 헤어를 좀 받으셨네요. 약간 M자 탈모를 가리기 위한 사투를 벌이셨는데, 어, 근데 좋아요, 형님. 일단 좋고 헤어스타일 일단 괜찮고 약간 좀 그 다음부터 폼클렌징을 지성용으로 한번 써보세요, 형님. 아시겠죠? 예, 피부가 약간 지성 피부예요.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어, 친구야, 너 몇 살이야?
열여섯이요.
어, 열여섯이야?
네네.
어, 예선 통과라고 그 얘기 해주려고 전화했어. 푸사 너무 이쁜데 푸사를 좀 보여줘도 되니? 시청자분들께?
아, 네. 보여줘도 상관없어요.
어, 야. 아니, 너 되게 표정 이렇게 이런 엽기적인 표정을 지어서 그렇지 여러분들 이 친구가 굉장히 이쁜 친구예요, 여러분들.
<laughs>
어. 아니, 이게 이렇게 이쁜 친구가 어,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또 이렇게 해주니까 반전이다, 너. 그래, 알았고 이따 아저씨가 이따가 전화할게요. 어.
아, 아저씨 아니에요.
그럼 뭐, 그럼 뭐야?
오라버니.
아이, 뭐야?
오빠.
그래 그래 고맙다. 아, 전 볼수록 잘생겼네. <laughs> 이분이 약간 내가 봤을 때 수학 진짜 엄청 잘할 것 같은데? 그리고 약간 목살이 용수철인데 이거? 도약하기 직전 단계인데 이거 목살이? 인정하나요? 아니면 약간 저기 타노스 턱 정도? 아, 근데 아우라가 있네. 느낌이 비슷해요. 진짜로 인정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네이버에 저를 검색했을 시 나오는 사진이죠. 짝짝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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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스. 그래, 나 이거 이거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거든. 아서? 아서 닮았어요? 아서 닮았다는 얘기 되게 많이 들어. 그래. 어, 나 이것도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어. 봐봐. 이거 뭐야? 망둥어야? 이거 뭐야? 넙치인가? 뭐라고 하는 거야 이거? 나 이거 닮았다는 소리도 되게 많이 들어. 자, 이거 저죠. 하나, 둘, 셋! 아, 아, 이거 뭐야? 아, 친구야, 이거 에바잖아. 아, one, two, three, four. 아, one, two, one, two, one, two, three, four. 아, 뭐 별 차이가 없어 보이는 느낌이기도 아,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조금 아니잖아. 음, three, four. 학교에서 임다 동생이라는 이야기를 듣는데요. 이 친구는 워낙 닮아서. 하나, 둘, 셋.
아니야, 너 안 닮... <laughs> 아, 아. 야, 너 진짜 오빠 닮았다. 아, 괜히 미안해지네. 야, 미안하다. 아이씨, 내가 먼저 태어나니까 너무 미안해지네. 나를 닮았다는 그 사실 자체가 약간 좀 그 미안해. 아니 지금 딱 보면 애 그 나쁘지 않은 얼굴인데, 아니 은근히 나를 닮아가지고 되게 미안해지네. 자, 보시면 이게 저죠. 제 얼굴을 어떻게 따라했는지 만나보도록 하죠. 하나, 둘, 셋. 오, 오, 아, 오, 야, 오, 야, 뭐야 이거? 오, 와우, 와우. 오, 이거 좀 비슷하네. 이거 느낌 오네. 와, 느낌. 인피니티 스톤이야? 맞지? 너 이거 다섯 개 다 모았네? 너 자다가 이 갈지 마. 알았어? 너 자다가 이만 갈기만 해봐. 이씨. 그동안 내가 지금 벌어놓은 돈 다 없어질 수 있어. 이 갈지 마, 알겠지? 갈면 안 된다. 이 새끼 이 가는 순간 끝나는 거야. 우리 다 같이 오늘. 너 자지 마. 잠옷 입었어. 제발 자지 마. 안 돼. 스텝. 아싸, 유튜브. 유튜브 하나 건졌다. 유튜브 와우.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준비. 유튜브 와우. 유튜브 와우. 어, 야, 얘들아, 이번엔 좀 닮았다. 이번에는 솔직히 나도 솔직히 좀 빼박이다. 봐봐요. 이게 저고요. 이게 저래요. 아, 나네. 일단 이것도 유튜브 와우. <laughs> 유튜브 와우. 아, 억, 억잘척이라고 아세요? 억잘척? 억지로 잘생긴 척. 아, 이것이야말로 억잘척. 안 닮았고 억잘척 안 돼요. 이거 나 안 닮았어 진짜. 어쨌든 약간 닮진 않았고 억잘척이 지렸네요. 유튜브 와우. 축하드려요. 유튜브에 타셨네요. 유튜브 와우.
지금 상대 전투력이 몇인지 바로 확인하겠어. 띠리리리릭 띠리리릭 상대 전투력 삼만 칠천. 띠리리릭 띠리리릭 상대 전투력 만 오천. 띠리리릭 띠리릭 삼만 오천.
뭐 하세요? 여기가 간지러운 거예요? 아니면 여기 뭐 보여주면 안 되는 게 숨겨있나?
<laughs> 아니 이거는 <laughs> 닮은 건 아니고 약간 패러디를 잘 하셨네요. 어, 오케이. 어, 패러디 잘 하셨네 이분. 제가 방송 중에 어 하지 마세요 하는 그 장면을 그대로. 야, 이걸 닮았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 않냐? 그래도 축하해!
오빠, 겜디 육천칠십팔 님이 열 개 주셨어.
유튜브 왜 독특해서 올려줄게? 야, 이런 거 비슷하네. 야! 봐봐, 나잖아. 차! 잘하네! 잘하잖아. 자, 다음. 짝짝! 짝짝! 잘하잖아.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일 등은요! 칠 번 분이 일 등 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칠 번 분이 어떤 분이셨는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자, 칠 번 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 분은요. 칠 번. Thank you! 짝짝!